최첨단 기술이 집안 청소를 혁신하는 로봇청소기 LG전자 코드제로 로보킹 AI 올인원 B 구십오 에이더블유비에이치는 강력한 흡입력과 다양한 기능으로 사용자의 만족도를 높입니다.
Artlist dot I O.
만 파스칼의 뛰어난 흡입력과 사 단계 조절이 가능하여 강력한 먼지 제거는 물론 흡입과 걸레 겸용 청소를 동시에 수행해 깔끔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수동, 예약, 터보, 지그재그 모드로 맞춤형 청소가 가능하며 한 시간 오십 분의 긴 사용시간과 다섯 시간 충전 시간으로 효율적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스마트 기능인 예약 청소, 마이존, 오토물걸레 리프팅으로 편리함이 극대화되어 배송이 빠르고 사용이 간편하다는 고객 후기도 많아 신뢰를 더합니다. 세련된 프리스탠딩 디자인과 카밍 베이지 색상으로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며 살균 기능까지 갖춰 위생까지 챙겼습니다. 이 제품은 뛰어난 성능과 편리한 사용성으로 집안 청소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